안녕하세요, 맨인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감자의 싹이 어떻게 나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럼 밭으로 가볼까요?
감자 두둑을 봐볼게요. 비닐 피복으로 이렇게 재배할 때는 감자 심은 다음에 이십팔 일 만에 이제 싹이 나온다고 되어 있는데 지금 이십오 일 차라서 어, 이렇게 빨리 나오는 것들 몇 개만 이렇게 나와 있어요. 보시면 여기도 싹이 나와 있고, 이건 잡초고, 여기도 나와 있고, 예, 이렇게 꽤 많이 나와 있네요. 예, 여기도 이렇게 나와 있고, 예, 많이 이렇게 나와 있어요. 예, 여기도 감자네요. 여기는 고라니가 찜해 놓은 데네요. 이런, 예, 이렇게 나와 있네요. 감자 싹이 나와 있는데, 어, 속에 감자가 지금 어떤 상태인지 한번 캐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예, 이렇게, 네, 이렇게 감자 싹이 나 있고 뿌리도 이렇게 나 있네요. 감자를 먼저 심고 비닐을 씌운 곳이에요. 이렇게 습이 차서 잘 안 보이는데 손으로 눌러주시면 보여요. 저렇게 감자 싹이 보이네요. 어, 여기는 안 났네요. 여기는 났고, 났고, 예, 잡, 났습니다. 이 밑에 쪽에. 그리고 잡초, 잡초가 매우 드높네요. 강한 놈이네요. 이렇게 났고, 아, 안 났고, 네, 났고, 네, 났고 났고, 네, 이렇게 비닐에 다 있는 것도 있는데 아직 밤에 춥고 낮에도 온도가 그렇게 높지 않기 때문에 큰 지장이 없어요. 싹이 더 난 다음에 비닐을 찢어주도록 할게요. 음, 여기다. 이 비닐 안에 있기 때문에 비닐을 찢어 놓은 것보다 음, 더 이렇게 싹이 많이 나 있어요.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좋아요 눌러주시면 좋아요, 구독은 더 좋아요.